4대 비극 중 가장 짧고 비극성과 잔혹성 및 깊은 심리 묘사가 압축된 걸작으로 평가받습니다. 내용은 장군 맥베스가 3명의 마녀에게 너는 장차 왕이 될 것이다 라는 예언을 듣게 됩니다. 이 예언에 사로잡힌 맥베스는 아내의 부추김을 받아 왕을 살해하고 왕위에 오르게 되는데, 살인은 하나로 끝이 나지 않고 권력을 더 지키기 위해 더 많은 살인을 저지르게 됩니다. 세 마녀는 이후에 어머니 다리 밑에서 난 자에게는 지지 않으리, 바람숲이 쳐들어오지 않는 한 무너지지 않으리 추가 예언을 하였고, 맥베스는 죄의식과 망상에 시달리다 결국 맥더프와 말콤 등 반란군이 그를 무찌르게 되어 맥베스는 죽임을 당합니다. 그게 맥베스는 권력에 대한 끝없는 욕망과 죄의 대가를 보여주는 심리적 비극으로 인간 내면의 어두운 면과 윤리적 경고를 담고 있는 작품입니다. 특히 맥베스의 대사 중 인생은 걸어다니는 그림자에 불과하다, 한심한 배우가 무대 위에서 잠시 떠들다가 사라지는 바보 같은 존재일 뿐이다 는 인생의 허무함과 무의미함을 강렬하게 표현하였습니다. 하지만 사실 맥베스는 11세기 실존했던 스코틀랜드의 왕으로 작품 속 맥베스와 달리 명군이었다고 합니다.